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드라마 정년이의 3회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이 드라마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주인공 정년이의 이야기가 점점 더 흥미진진해지고 있는데요. 특히 이번 3회에서는 정년이가 중요한 결정을 내리고 그 과정에서 자신의 꿈을 향해 한 발짝 더 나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이야기할 부분은 정년이가 옥경의 제안을 거부하는 장면입니다. 옥경은 정년이에게 아주 좋은 기회를 제안했지만 정년이는 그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바로 자명고 오디션 대본을 주려던 옥경의 뜻을 거절한 것이죠. 이 장면을 보면서 단순히 왜 좋은 기회를 놓칠까 하는 의문이 들 수도 있겠지만 정년이의 선택은 그저 기회를 거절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길을 찾기 위한 중요한 결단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정년이는 옥경의 제안이 순서가 잘못되었다고 판단한 듯합니다. 그냥 무턱대고 기회를 잡기보다는 자신이 준비되지 않았거나 올바른 때가 아니라고 느꼈을 때는 그 기회를 미루는 것도 용기 있는 선택이라는 것을 보여준 것이죠. 옥경도 그런 정년이의 결정을 이해하고 존중해 주었고 두 사람의 관계가 더욱 신뢰로 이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주목할 부분은 정년이가 참여한 춘향전 무대입니다. 정년이가 사라지며 많은 사람들을 걱정하게 했지만 무대가 시작되기 직전 극적으로 등장해 모두를 놀라게 했죠. 그리고 정년이는 무대 위에서 처음에는 조금 긴장한 듯 보였지만 곧 방자 역에 완전히 몰입해 멋진 연기를 펼쳤습니다. 그가 방자라는 캐릭터를 자신만의 스타일로 해석해 무대를 장악하는 모습은 정말 인상적이었죠. 정년이는 방자의 익살스럽고 개성 있는 모습을 그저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해석을 더해 무대에 생동감을 불어넣었습니다. 특히 국극이라는 장르가 생소한 관객들조차도 정년이의 연기에 푹 빠져들었을 만큼 그의 연기는 몰입감이 상당했습니다. 사실 국극과 판소리 창법은 누구에게나 쉽게 다가오지 않지만 정년이는 이 무대를 통해 그 장르마저 자신만의 색깔로 소화해냈죠. 관객들은 정년이의 연기에 매료되었고 무대가 끝난 후에도 그의 존재감은 무대를 채우고 있었습니다. 정년이는 이 춘향전 무대에서 자신만의 방자를 찾았고 그 과정에서 자신의 진정성을 더해 무대를 완성했습니다. 이를 통해 정년이는 단장 소복에게도 인정받아 자명고 오디션 대본을 받을 기회를 얻게 되었죠. 이처럼 이번 무대는 정년이가 성장하는 중요한 발판이 되었으며 그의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준 순간이었습니다. 세 번째로 이야기할 부분은 정년이의 가족과의 갈등입니다. 정년이의 어머니는 정년이가 국극단에서 소리하는 것을 강하게 반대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어머니는 직접 국극단을 찾아와 정년이와 실랑이를 벌이게 되는데, 이 장면에서 정년이는 자신의 꿈을 지키기 위해 맞서 싸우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런 가족 간의 갈등은 드라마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장면이지만 정년이의 경우 그 갈등의 본질이 매우 깊이 있습니다. 어머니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정년이는 자신의 꿈을 지키고자 하는 강한 의지를 드러냈죠. 또한 정년이는 국극단을 떠나 잠시 가수로 활동하게 되는 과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국극에서 가수로 전환하는 이 과정에서 정년이가 보여줄 새로운 모습이 기대되며 그의 다양한 재능을 확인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정년이가 가수로서 어떤 매력을 보여줄지, 그리고 그가 어떻게 국극과 노래를 모두 아우르는 인물로 성장할지 지켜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정년이가 무대 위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찾아가고 그 속에서 즐기며 성장하는 모습은 우리에게 꿈을 향해 나아가는 용기의 중요성을 상기시켜줍니다. 여러분도 정년이처럼 자신의 꿈을 향해 도전하고 때로는 어려운 결정을 내리며 성장하는 과정에서 자신만의 길을 찾아가 보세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발견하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도전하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드라마 정년이 사회 이야기를 가져왔습니다. 정년이의 좌충우돌 스토리 기대되시죠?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오늘은 정년이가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겪는 어려움과 선택에 대해 얘기해보려고 해요. 이번 회차에서는 국극단 탈퇴부터 새로운 도전까지 정말 파란만장한 사건들이 이어졌는데요. 과연 정년이는 꿈을 이루기 위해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볼게요. 먼저 이번 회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 바로 정년이가 국극단에서 쫓겨나는 장면입니다. 이때 정년이의 어머니 공선이 등장해서 딸이 고생하지 않길 바라는 마음으로 국극에서 떠나길 권해요. 하지만 정년이는 국극을 포기할 생각이 없었죠. 오히려 계속하겠다는 굳은 결심을 보여줍니다. 이 갈등 때문에 어머니와의 관계도 멀어지게 되는데요. 여기서 시청자들도 많이 공감했을 거예요. 부모님의 기대와 자신의 꿈 사이에서 갈등하는 그 모습, 우리도 한 번쯤 겪어본 적 있잖아요. 그리고 또 다른 사건. 정년이가 국극 대신 다방에서 일하다가 우연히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게 되는데 이 사건이 소복단장까지 알게 되면서 문제가 커집니다.
소복은 정년이가 국극단 명예를 실추시켰다고 판단해 결국 그녀를 쫓아내요. 어쩌면 이 실수가 정년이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줄지도 모르지만 지금으로서는 참 아쉬운 상황이죠. 국극단에서 쫓겨난 후 정년이는 방황하게 되죠. 갈 곳도 없고 돈도 없는 상황에서 결국 방송국 PD 종국에게 연락하게 됩니다. 종국은 정년이를 주목하며 가수로 키우려는 야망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순수한 정년이는 그의 제안에 속아 계약서에 서명하고 맙니다. 이 장면에서는 시청자들 마음도 덩달아 조마조마했겠죠. 하지만 다행히 가수 선배 패트리샤 김이 정년이를 도와주게 되면서 그녀는 한층 더 가수의 길에 가까워집니다. 정년이는 국극을 사랑하지만 새로운 길이 열린 셈이죠. 이제 정년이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이번 회차에서 빼놓을 수 없는 또 다른 장면. 정년이가 영서와의 갈등을 겪게 되는 장면인데요. 영서는 자신의 이야기를 들은 정년이에게 화를 내고 결국 둘은 몸싸움까지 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서로 견제하던 사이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의 상처를 이해하게 되는 변화가 보이기도 했어요. 두 사람은 앞으로 라이벌로 남을까요? 아니면 친구가 될까요? 이렇게 오늘 정년이 사회에서 펼쳐진 주요 사건들을 살펴봤는데요. 정년이는 국극에서 쫓겨나고 가수로서의 새로운 길에 도전하며 갈등과 선택의 순간을 맞이하고 있어요. 순수한 그녀가 앞으로 얼마나 성장할지 기대되죠. 이 드라마는 꿈을 이루기 위해 겪는 어려움과 인간 관계의 갈등을 통해 시청자들에게 큰 울림을 주는 것 같아요. 정년이가 앞으로 어떤 결정을 내리고 어떤 성장을 보여줄지 저와 함께 지켜봐 주세요. 오늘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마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